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지금 이벤트로 검귀랑 인챈트리스 지금 육성을 하실 수 있죠. 그러면 템을 이렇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용기셋을 받았는데 수호셋이나 나중에 큰 그림을 바라보시면 이속 세팅으로 수호셋을 받으셔도 되고 의지셋을 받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게 데미지가 더 나올 것 같아서 이걸 받았는데 본인 생각에서 의지셋이나 수호셋이 더 데미지가 나올 것 같으면 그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무기는 음속복검도 받을 수 있죠. 칭호는 안타깝게도 안 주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할렘 레전더리랑 이건 아직 개봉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검귀를 키우시면 받을 만한 템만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바타는 이렇게 그냥 경험치 때문에라도 아바타를 사셔서 육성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아바타랑 크리처 경험치도 있기 때문에 크리처도 샀어요. 이번에 정령의 패키지 있죠? 정령의 용사 패키지, 그거를 착용한 겁니다. 이제 스킬 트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TP는 이렇게 찍었고요. 그 다음에 스킬 트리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멈춰서 똑같이 찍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설명과 함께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귀신을 쓰시고 발도를 날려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스페이스바 누르면 귀신한테 가죠. 이렇게 옮겨주시고 다음 방에서는 귀신보와 함께 귀연참을 날려줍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크리티컬 마크가 아니라도 한 방이 떠요. 그 다음 방에서는 그냥 이것만 신풍만 오른쪽으로 내려가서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 이게 디테일하게 밑에서 살짝 안 쓰면은 이게 부서져요, 같이. 그럼 이속을 못 먹어요, 저처럼. 그 다음에 다음 방에서는 귀신보와 함께 귀연참을 날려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회천만 날리셔도 되는데 저는 회천 날리고 바로 달려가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회천만 날리고 그냥 바로 갑니다. 여기서 이거 나락참을 씁니다. 그 다음에는 귀신보와 함께 악기참수를 날려줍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한 방이 떠요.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3단배기로 보스 여기 앞까지 가셔서 들어가시고 다음에 다시 원기를 쓰시고 일섬을 쓰시고 발도를 날려주면 됩니다. 위에서 살짝 쓰셔야 돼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귀신보와 함께 다시 악기 연무를 씁니다. 그럼 보스가 한 방이 떠요. 그리고 바로 일각을 날려주시면 2페이지가 소환될 때 원턴 킬이 납니다. 바로, 바로 보여드리죠. 이렇게 말이죠. 깔끔하게 클리어가 됩니다. 이러면 지금 1분 19초가 나와서 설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이거를 부드럽게 연결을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버프 걸고요.
이거 살짝 기다렸다가 쓰셔야 밑에 있는 잡몹까지 다 딸려와요. 조금 빨리 쓰시면은 안 될 겁니다, 아마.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31초 빠르죠. 정말 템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달리시면 20초 후반까지도 나오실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만크도 아닙니다. 참고로 만크도 아니고 버프 걸어도 똑같기 때문에 만크 아닙니다. 58%고 만약에 혹시 물방이 자주 떠서 안 죽는다 싶으시면 이런 거 혼백창 같은 걸로 죽이려고 제가 이거를 마스터해놓은 상태예요. 아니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다 죽기 때문에 쿨타임도 짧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그렇게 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 유용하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인챈트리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